할렐루야! 오늘은 부활주일입니다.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께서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사랑하는 학생 여러분, 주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오, 완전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 진짜 최고의 선배. 화이팅! 오!
자, 오늘은 찐 예수쟁이 네 번째 시간, 부활을 살아가는 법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과 함께 메시지를 잠시 나누고자 합니다. 기독교의 신앙의 두 가지 축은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십자가 사건이 없는 부활은 의미가 없고 부활이 없는 십자가는 비참할 뿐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 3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에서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나도 전해받은 중요한 것을 여러분에게 전해드렸습니다. 그것은 곧 그리스도께서 성경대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셨다는 것과 무덤에 묻히셨다는 것과 성경대로 사한 날에 살아나셨다는 것과 게바에게 나타나시고 다음에 12제자에게 나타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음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성경대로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말씀하신 대로 구원의 경륜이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많은 곳에서 메시아의 대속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끊임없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그 메시아의 죽음에 관한 성경 구절 중 가장 대표적인 구절 한 곳을 우리가 함께 찾아보기를 원합니다. 이사야서 53장 2절부터 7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는 주님 앞에서 마치 연한 순과 같이 마른 땅에서 나온 싹과 같이 자라서 그에게는 고운 모양도 없고 훌륭한 풍채도 없으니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모습이 없다. 그는 사람들에게 멸시를 받고 버림을 받고 고통을 많이 겪었다. 그는 언제나 병을 앓고 있었다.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돌렸고 그가 멸시를 받으니 우리도 덩달아 그를 귀하게 여기지 않았다. 그는 실로 우리가 받아야 할 고통을 대신 받고 우리가 겪어야 할 슬픔을 대신 겪었다. 그러나 우리는 그가 징벌을 받아서 하나님에게 맞으며 고난을 받는다고 생각하였다. 그러나 그가 찔린 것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고 그가 상처를 받은 것은 우리의 약함 때문이다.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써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매를 맞음으로써 우리의 병이 나았다. 우리는 모두 양처럼 길을 잃고 각기 제 갈 길로 흩어졌으나 주님께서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지우셨다. 그는 굴욕을 당하고 고문을 당하셨으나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마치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처럼, 마치 털 깎는 사람 앞에서 잠잠한 암양처럼 끌려가기만 할 뿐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예수님께서는 성경에서 기록한 대로 도살장에 끌려가는 어린 양처럼 고난을 당하셨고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습니다. 누구 때문에요? 바로 저와 여러분 때문에 십자가 위에서 그렇게 죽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성경대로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시편 16편 9절부터 10절 말씀은 예수님의 부활에 대하여 이렇게 예언하고 있습니다. 주님 참 감사합니다. 이 마음은 기쁨으로 가득 차고 이 몸도 아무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까닭은 주님께서 나를 보호하셔서 죽음의 세력이 나의 생명을 삼키지 못하게 하실 것이며 주님의 거룩한 자를 죽음의 세계에 버리지 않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학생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십자가와 부활은 우리의 신앙의 핵심입니다. 예수님께서 2000년 전에서 갈보리 언덕 위에서 죽으셨다는 것과 3일 만에 부활하셨다는 것은 역사적인 사실, 팩트입니다. 그렇다면 그 사실, 예수님께서 2000년 전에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다는 것과 3일 만에 부활하셨다는 것이 지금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무슨 상관이 있으며 어떤 효력이 있는 것입니까? 오늘은 저희가 함께 그것을 생각해 보기로 원합니다. 특별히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에게 어떠한 효력이 있는가를 같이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성경을 보면 성경 안에서 예수님 외에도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들의 이야기를 우리는 어렵지 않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엘리야를 통해서 살아난 사르밧 과부의 아들, 엘리사를 통해서 살아난 수넴 여인의 아들, 예수님께서 살려주신 회당장 야이로의 딸, 나인성 과부의 아들, 그리고 마르다와 마리아의 오라비인 나사로, 베드로를 통해 살아난 다비다라 하는 도르가, 바울을 통해서 살아난 청년 유두고, 그리고 성경 밖에서도 우리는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들의 간증을 심심치 않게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들과 예수님의 그 다시 살아나심에는 아주 본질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예수님 외에 그렇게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들은 유한한 생명을 얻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그 사람들은 영원히 산 것이 아니라 다시 죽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신 후에 다시 죽음을 보지 않으시고 부활하신 모습 그대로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영원히 살아계신 분이시라는 의미임과 동시에 그 영원히 살아계신 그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다라는 의미입니다. 마태복음 28장 20절 후반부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승천하시면서 우리에게 이렇게 약속하고 계십니다. 보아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다. 아멘. 사랑하는 우리 중등부, 고등부 학생 여러분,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신 분이시며 또한 동시에 어제도 우리와 함께 하신 분이시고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 분이시며 내일도 우리와 함께 하실 분이십니다. 세상 끝날, 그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될 그날까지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 약속의 말씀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라는 것은 그 부활을 통해서 예수님이 모든 사람의 주인이신 것을 증명해 보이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죽음을 이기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사실은 어느 누구에게나 쉽게 믿기 어려운 사실인 것은 분명합니다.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그렇고 당시 예수님의 제자들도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부활을 믿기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특별히 예수님의 제자 중에 한 사람인 도마는 다른 제자들로부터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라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러나 그 소식을 들은 도마는 내가 직접 부활하신 예수님을 눈으로 보고 못 박히신 그 손과 발을 만져보기 전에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을 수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며칠 뒤에 실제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도마를 비롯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20장 27절 말씀. 그리고 나서 도마에게 말씀하셨다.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서 내 손을 만져보고 네 손을 내 옆구리에 넣어보아라. 그래서 의심을 떨쳐버리고 믿음을 가져라. 도마가 예수께 대답하기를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 하니 예수께서 도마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나를 보았기 때문에 믿느냐? 나를 보지 않고도 믿는 사람은 복이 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던 도마는 즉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 아멘. 사도 바울은 로마서에서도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4장 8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에 우리는 살아도 주님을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님을 위하여 죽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살든지 죽든지 주님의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으셨다가 살아나신 것은 죽은 사람에게도 산 사람에게도 다 주님이 되시려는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학생 여러분, 부활하신 주님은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나의 주님이십니다. Be the Lord, 우리의 주님이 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부활하신 그 예수님과 인격적인 만남이 일어나고 그 예수님이 나의 삶의 주인이신 것이 온전히 고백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셨다가 부활하신 것은 우리 모두의 주인이신 것을 확증하여 보여주시기 위함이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부활하셨다가 살아나신 우리 주님이 저와 여러분들의 주인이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주인 되시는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되면, 부활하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경험하게 되면 우리의 삶의 방식이, 우리의 삶의 태도가 변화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고백했던 것처럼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삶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도 바울은 부활하신 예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을 고린도전서 15장에서 이렇게 회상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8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 그런데 맨 나중에 다리 차지 못하여 난 자와 같은 나에게도 나타나셨습니다. 나는 사도들 가운데서 가장 작은 사도입니다. 나는 사도라고 불릴 만한 자격도 없습니다. 그것은 내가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의 내가 되었습니다. 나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는 헛되지 않았습니다. 나는 사도들 가운데 어느 누구보다도 더 열심히 일하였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한 것은 내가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것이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변화된 사도 바울의 고백이었습니다. 만삭이 되지 못하여 난 자와 같은 나를 만나 주셨고 사도라 칭함을 받을 만한 자격이 없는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 은혜의 감격 가운데 나는 그 누구보다 열심을 내어 복음의 증인이 되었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도 바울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삶의 주인으로 영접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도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7절부터 58절까지의 말씀. 그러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우리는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굳게 서서 흔들리지 말고 주님의 일을 더욱 많이 하십시오. 여러분들이 아는 대로 여러분들의 수고가 주님 안에서 헛되지 않습니다. 아멘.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의 일을 더욱 열심을 내어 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흔들리지 말고 우리의 수고가 헛되지 않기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도 부활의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어떠한 고난 가운데 있다고 할지라도 우리에게 소망이 있음은 예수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중등부 또 고등부 학생 여러분, 주 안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굳게 서서 흔들리지 말고 주님께서 맡기신 그 일들을 열심히 감당하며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그 삶의 자리에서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 부활의 증인으로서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데살로니가전서 5장에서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5장 5절 말씀, 여러분은 모두 빛의 자녀요 낮의 자녀입니다. 우리는 밤이나 어두움에 속한 사람이 아닙니다. 데살로니가 5장 8절 말씀, 우리는 낮에 속한 사람이므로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을 가슴막이 갑옷으로 입고 구원의 소망을 투구로 씁시다. 데살로니가 5장 11절부터 15절. 그러므로 여러분은 지금도 그렇게 하는 것과 같이 서로 격려하고 서로 덕을 세우십시오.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여러분에게 부탁합니다. 여러분 가운데서 수고하며 주님 안에서 여러분들을 지도하고 훈계하는 이들을 알아보십시오. 그들이 하는 일에 생각해서 사랑으로 그들을 극진히 존경하십시오. 여러분들은 서로 화목하게 지내십시오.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분에게 권고합니다. 무질서하게 사는 사람들을 훈계하고 마음이 약한 사람들을 격려하고 힘이 없는 사람들을 도와주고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십시오. 아무도 악으로 악을 갚지 말고 도리어 서로에게 모든 사람에게 항상 좋은 일을 하려고 애쓰십시오. 이어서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 사랑하는 학생 여러분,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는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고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그 주인 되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경험하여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방식, 우리의 삶의 태도가 변화되어져서 주님 안에서 굳게 서서 흔들리지 않고 낮에 속한 자처럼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온전히 순종하며 하나님께서 맡기신 삶을, 그 사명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광고합니다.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그 감격을 여러분들의 몸짓으로 또 환호로 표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 감격을 동영상으로 찍어서 저에게 보내주신 선착순 3명의 친구들에게 기프티콘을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동참해 주세요.